안녕하세요. 하노이 13년차 깍새 박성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하노이 제일 오래된 닭갈비 먹으러 왔거든요. 배가 많이 고파요. 여러분들 맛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맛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얼마나 맛있는지 알았죠, 여러분? 같이 한번 가시죠. Go go go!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이거는 닭갈비예요. 닭갈비 뭐냐? 춘천 닭갈비인데 하노이에 춘천 닭갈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름은, 가게 이름은 쌈닭이거든요. 쌈닭? 거기에서 만들어준 닭갈비. 오늘은 그 닭갈비를 먹는 거예요. 오늘은 닭갈비를 주문했어요, 제가요. 네. 춘천 닭갈비. 같이 한번 드셔보시죠. 화면으로 드셔보시죠. 네. 정말 응원 넣었냐? 응원 넣었냐? 응원. 손놀림이 장난 아니야, 지금. 직원이. 잘해, 잘해. 잘하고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오늘 먹다가 말 없으면요, 맛있는 거예요. 맛있어서 말 안 하는 거니까 이해하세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고 맛있어서 말 안 하는 거예요. 아, 장을 듬뿍 넣네. 장 듬뿍. 잘한다. 치즈? 치즈 주세요. 치즈도 있나 보네요. 닭갈비 치즈. 치즈 닭갈비. 자, 여러분, 제가 치즈 달라고 했어요. 치즈 넣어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어떤 맛이 나는지. 사실 지금 8시가 좀 넘어서 배가 많이 고파요. 저녁 8시 20분이거든요, 지금. 예, 이 서빙해주는 친구가 너무 이쁘네요. 흰자, 캔디, 휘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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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친구 이름 휘엔이래요. 휘엔이요, 휘엔. 내가 볼 때 한 22살 정도 된 것 같아요. 20, 20.
20, 20.
20? 아, 20살이에요. 이 친구 20살이에요. 이거 보이시나요? 아, 장난 아니야, 지금. 배가 많이 고파. 먹어야 돼. 아, 예, 예. 아, 또 안 되네. 얘 서비스 나오는 건가 봐요. 그겠지. 아, 연기 최악 있어요, 지금. 안 들어가, 맞죠? 반예분? 반예분 안 들어가. 5분 있다 먹으래요. 지금 먹으려고 했더니 5분 있다가. 아, 군침이 넘어가요. 손놀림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기술자, 기술자. 마음에 들어. 정말 잘한다. 피에노에 남자하고 짬찌. Very good. 더 또냐. 여러분, 치즈 나왔습니다. 치즈. 와, 이 치즈. 근데 치즈 언제 넣는 건지 모르겠어요. 캐나 마오 치즈. 거의 다 익으면 치즈를 넣는데요. 여러분, 인터넷 바울로랑 남자가 한 달 되면 이렇게 한대요. 난 되게 오래된 줄 알았어. 나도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한 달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도 인정하겠습니다. 잘하고 있어, 지금. 치즈를 넣네. 여러분 보이시죠? 이 치즈를 넣는 거야, 이렇게. 이 친구가.
정말 맛있게 됐어 지금. 잘하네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입맛이 막 도네요. 먹어야지 이제. 서비스로 부침개 주네. 부침개를 혼자 먹기엔 아깝지만 간장을 찍어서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여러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정말 이게 무슨 피자 같아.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치즈가 보이시나요? 아, 내가 망가뜨렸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싸는 거야, 이렇게. 싸서 치즈가 쭉 늘어나. 마늘 넣고 고추 넣고 쌈장이 없네요. 엠아이 아이 무슨 저기 쌈장이야? 근데 양념 없어도 맛있다. 쌈장. 나 지금 신났죠? 나 지금 신났죠? 진짜 한국에서 막 먹는 맛 그대로야. 마늘 하나 넣고 고추 하나 넣고 치즈떡갈비 하나 올려서. 보이시나요, 치즈? 치즈 보이시나요, 이거? 아, 이 치즈가 엄청나. 그래서 한 줄을 먹는 거야. 정말 맛있다. 여러분들, 여러분 같이 해요. 깍새 신났죠? 먹는 게 신났죠? 이게 장맛이 아니에요. 소스가 진짜 요리사는 아닌데 맛있어. 떡도 들어가고 고구마 들어가고 양배추 들어가고 치즈 들어가고. 사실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아, 내가 진짜 먹고 있지만 진짜 배가 부르지가 않네. 하노이에서 제일 처음으로 만들었단 말 들을만해. 제가 이제 다 먹었으니까 볶음밥을 줄게, 볶음밥. 어우. 이 친구는 마음이 이뻐.
보세요. 저한테 하트 만들어줬잖아요, 방금. 여러분, 먹기 아깝게. 아, 이게 아까워, 먹기가. 네, 먹을게요. 여러분, 이제 먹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거짓말이고 너무 맛있어서 땀이 막 나와. 진짜로. 아, 장난 아니지. 진짜 상황이. 땀을 좀 닦고 먹게요. 장난 아니지. 지금 땀이, 여러분, 제가 먹겠습니다, 이제. 숟갈 넣어서 한 번에 안 되는군요. 한 번에. 딱 넣어서 먹는 거야. 맛있어. 꾹 눌러서 내가 먹겠습니다. 뜨거워. 천천히, 천천히 먹어야 돼요. 맛있다. 보시면은 닭갈비도 좋지만 치즈를 넣어서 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밥을 비벼서 꼭 드세요. 볶음밥으로. 희행이 하트 모양, 네? 띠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띠. 열팀, 심장, 하트. 여러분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도 오시면 처음에 닭갈비 시키고 그 다음에 치즈를 시키는 거예요. 치즈를 넣고 다 먹으면 반쯤 3분의 1 남았을 때 볶음밥을 해달라 그래요. 그리고 먹는 거야. 먹으면 행복해. 배불러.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직원들이 수고를 많이 했어요. 정말 고맙네요. 이제 만족도가 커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저는 계속 먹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계속 먹겠습니다. 배가 고파.